오늘은 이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배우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작년 이월 어, 중순쯤부터 워드프레스 블로그 제작을 시작으로 이제 워드프레스를 어, 배우게 되었는데요. 뭐 그 당시에는 배울 만한 게 크게 이제 없어서 처음에는 책으로 많이 공부를 했었고, 그러다가 이제 책은 아무래도 기초적인 내용만 나오잖아요. 그래서 뭐 온라인 강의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면서 온라인 강의도 들어보고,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직접 이제 뭐 구글이나 유튜브 같은데 열심히 찾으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만들었던 거 보면은 진짜 어, 디자인도 엉망이고 기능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뭐 일단은 뭐 플러그인 아무거나 갖다 붙이고 설정도 거의 하지 않고요. 이 플러그인은 뭐 테마도 그렇고 플러그인도 그렇고 설치만 했다고 해서 기능이 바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각 이제 설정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설정 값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일단 설치해 놓고 그냥 사용을 하기도 하고, 뭐 플러그인도 뭐 수, 수십 수백 개 깔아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작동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좀 깔아봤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익숙해지는데 뭐 그런 뭔가 가이드가 명확하게 없거나 혼자서 이렇게 찾아보려고 하니까 한 삼, 사 개월 정도 해보니까 그때부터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홈페이지의 기본은 이제 만들 수 있게 됐었습니다. 그때도 이제 다양한 거는 만들기는 어려웠고, 기본적인 이제 어떤 랜딩 페이지나 뭐 게시판이 들어간 홈페이지라던가 이런 정도를 만들 수 있었고, 뭐 블로그 홈페이지도 만들긴 했었는데 그 당시 제가 작년에 만들었던 책으로 이제 만약에 블로그를 제작하셨다면 어떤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부분에서 이제 되게 기본적인 내용들만 담겨 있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냈던 거는 나름 이제 뭔가 전문 블로그 같이 보일 수 있도록 좀 만들었었거든요. 지금까지 홈페이지를 백여 개 넘게 정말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연습용으로도 많이 만들었었고요. 다양한 홈페이지들 계속해서 만들면서 연습을 했었는데, 어, 블로그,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블로그를 어, 최근에 저희도 이제 저희 정보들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하나 좀 만들어 봤습니다.
저희 템플릿 기반으로 해서 좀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. 뭐 광고 잘 붙고 있죠. 너무 광고가 많이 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이 정도 사이사이에만 이제 광고를 넣었어요. 글 중간에도 들어가게 해놨고, 이런 배너는 저희 자체 이제 뭐 홍보용으로 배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글에 들어가면 뭐 목차도 뜨게 할 수 있고요. 뭐 그런 깔끔하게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제작 중인 홈페이지라서 어, 메인은 정리가 좀 됐는데 뭐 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내용도 지금 페이지도 계속 개발 중이어서 어, 이 홈페이지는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이 홈페이지는 newspaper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newspaper로 이 정도 홈페이지 만드는 데는 뭐 제 전자책 보신 분들 알겠지만 뭐 하루 정도면 충분히 만들거든요. 물론 이제 뭐 하루 풀로 쓰지 못하고 어, 처음으로 해보고 이제 만약 그런다면은 이것저것 뭐 시행착오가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 더 걸릴 수는 있지만 저희가 해보니까 최대 오 일을 넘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저희가 뭐 가이드를 다 드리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홈페이지를 만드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템플릿화가 되어 있어서 모듈을 갖다가 붙이면 drag and drop 형태로 하면은 제작을 쉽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사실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거는 어 뭐 이런 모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모듈을 가져왔는데 뭐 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이 안 돼서 예를 들면 뭐 사이즈를 줄인다던가 뭐 선의 색깔을 바꾼다던가 위치를 조금씩 바꾸고 싶다거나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 수정을 좀 많이 어려워하시죠. 근데 워드프레스로 뭐 코드를 쓰지 않는다면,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는다면 가급적 있는 대로 사, 사용하시는 게 좋고, 그 안에 옵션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 옵션들만 뭐 마진이라던가 패딩이라던가 뭐 border라던가 뭐 이런 기본적인 아주 기초적인 씨에스에스의 이해만 있으면은 뭐 웬만한 기능적인 부분, 아, 디자인적인 부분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블로그는 오히려 좀 가장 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newspaper 테마를 사용하면 뭐 이런 좀 괜찮은 디자인의 블로그를 만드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지금 보시는 홈페이지가 작년에 이제 한 한 달 정도 공부하고 혼자 만들었던 홈페이지입니다.
거의 템플릿으로 많이 만들었고 기본적인 디자인 수정들만 조금 했었어요. 뭐 쿠팡 파트너스도 사용할 수 있게 달아놨고 뭐 크게 디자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렇게 중간에 광고 들어가는 부분들, 이게 이제 나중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뀌었고요. 뭐 최근에는 이제 GeneratePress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저희도 한번 템플릿 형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디자인을 조금 수정을 했고, 아무래도 GeneratePress는 좀 디자인하는 게 어, 어느 정도 코드에 대한 좀 이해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클릭해 보면 음, 목차도 나오겠고요. 이런 것도 디자인을 좀 줬고, 이런 형태로 광고도 넣을 수 있고요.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카테고리별로 페이지도 볼 수 있겠고, 검색을 해서 이렇게 검색한 결과를 보이게도 만들어 놨습니다. GeneratePress가 정말 속도는 빠른데 원하는 대로 만들려면 좀 많은 공부가 필요하다는 게 어, 조금 워드프레스이지만 어, 개발 쪽에 좀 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도 기본적으로 워드프레스를 좀 할 줄 아시면은 GeneratePress로도 이렇게 구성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으실 거예요. 사실 제가 볼 때 어려운 거는 이런 뭐랄까 상품이 결제되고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하죠. 그런 상품이 장바구니에 담기고 결제되고 뭐 이런 것들, 이런 게 정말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면은 회원 관리 시스템, 뭐 회원가입, 로그인, 로그아웃도 필요하고, 이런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는 피지사, 뭐, 뭐 카드 결제가 된다던가, 뭐 상품 관리가 돼야 된다던가, 장바구니가 이제 뭐 활성화돼야 된다던가, 뭐 이런 것들을 구현하는 게 조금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. 물론 우커머스라는 플러그인을 설치만 해도 기본적으로는 다 돼요. 간단하게 기본적으로는 다 되는데, 우커머스에서도 이제 설정할 값들이 되게 많죠. 그리고 실제 국내에 피지사를 붙였을 때, 어, 뭐 승인도 받아야 되고, 뭐 코드도 좀 넣어야 되고요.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. 무엇보다 이제 아무래도 돈이 움직이는 거니까 결제는 오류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오류, 뭐 결제가 안 된다거나 문제가 있을 때 오류를 수정하려면 아무래도 어 조금 개발적인 지식은 있는 것이 이해하기가 좋습니다. 직접 코드를 수정하진 못해요, 개발자가 아니면. 근데 이제 그 결제 시스템을 제작한 플러그인을 어차피 쓸 텐데 그 플러그인 개발사에 문의해서 이런 이런 거 오류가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가지고 거기서 수정을 해주시죠. 그래서 쇼핑몰을 만들 줄 알면 뭐 상당한 그래도 뭐 수준이다, 어, 어느 정도 이제 좀 공부를 한, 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뭐 학습관리 시스템이고 온라인 강의 플랫폼은 사실 쇼핑몰을 만들 줄 알면 LMS 플러그인 하나만 붙여도 됩니다. 그래서 저희도 얼마 전에 플레이데이터라는 곳에 엘엠에스를 이제 시범 삼아서 테스트로 만들어 봤어요. 이거 뭐 실제로 사용되는 사이트는 아니고 이제 임의로 하나 만들어 봤는데, 그래서 보시면은 뭐 처음에 로그인을 해야 이제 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뭐 내용들을 볼 수 있고, 영상이 뜨면서 내부 이제 자료들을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생활 코딩을 이제 임시로 넣어놨었어요. 생활 코딩 많이 보고 계시죠? LMS 제작도 쇼핑몰만 만들 줄 알면 그래도 어, 한 뭐 이 주 정도만 공부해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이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는 디자인적인 부분 수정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어차피 기능은 있는 플러그인들을 쓰기 때문에 저희가 뭐 기능을 새로 구현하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기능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만 잘 찾게 되면은 크게 뭐 문제 없고, 오히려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하면 좀 깔끔하고 이쁘게 할까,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실질적으로 홈페이지를 만드는 어떤 이유인 뭐, 어, 사람들을 어떻게 들어오게 할지, 그리고 들어와서도 우리가 목적하는 바대로 움직이게 할지, 그런 것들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워드프레스 디자인이 예전에는 진짜 어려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는 Elementor plugin이 생기면서 정말 쉬워진 것 같아요. 어, 뭐 바로바로 확인도 할 수 있고 뭐 옵션들도 너무 쉬워서 꼭 개발을 배우지 않더라도 꽤 높은 수준의 디자인들을 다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디자인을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죠. 그러려면 홈페이지도 만들 줄 알고 디자인도 할 줄 알아야 되니까요. 근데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그 템플릿들을 많이 참고하셔서 그런 차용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이쁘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이미 잘 만들어진 그런 템플릿들을 참고해서 나는 어떻게 좀 디자인할 수 있을까, 그런 것들을 고민하셔서 하시면은 충분히 어, 이쁜 디자인으로도 홈페이지 하실 수 있다, 홈페이지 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처음 하는 사람들은 사실 한 삼 개월 정도 공부를 하시면 기본적인 거는 기본 기능이죠. 기능은 다 이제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뭐 디자인도 하고 페이지도 만들고 뭐 게시판이나 회원관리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더 공부를 하면 그때부터는 웬만한 거 거의 다 하십니다. 뭐 쇼핑몰, 온라인 강의 플랫폼 뭐 이런 것들도 다 할 수가 있는데, 그래도 만약에 가이드가 없다면, 그러니까 이제 방법을 알려주는 어떤 책이라던가 뭐 영상이라던가 이런 교육 자료가 없이 혼자서 다 하려고 하면 어 사실 오래 걸리긴 합니다. 하나하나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기능이 맞는지 오류가 없는지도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거고요. 음, 그런 여러 가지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뭐 당연히 연습해야 될 시간이 분명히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육 개월 정도 하면은 뭐 거의 이제 뭐 그때부터는 누군가한테 배운다기보다 계속 이제 찾는 단계라고 생각이 돼요. 어, 어떤 플러그인을 쓸지, 어떤 테마를 쓸지 그런 것들을 찾는 시간들이 훨씬 더 길게 되는 거죠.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, 와, 뭐 이거를 삼에서 육 개월이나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어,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 프로그래밍 있잖아요. 프로그래밍 배우, 뭐 홈페이지를 만들려고 홈, 프로그래밍을 배웠다. 그러면은 육 개월 정도 공부하셔도 실제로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상당히 낮습니다. 높지가 않아요.
이거 하나하나 이제 front-end, 우리가 보이는 화면을 front-end 단이라고 하는데, 이거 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도 배워야 되고, 뭐 이런 효과들을 주기 위해서 자바스크립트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, 뭐 jQuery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, 뭐 깊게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고요. 그리고 기능을 구현한다고 하죠. 뭐 회원가입을 한다거나 결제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백엔드를 배워야 되는데 여긴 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혼자서 다 하려고 하면 못해도 일, 이 년 정도는 최소한 투자를 해야 아주 기초적인 수준의 홈페이지를 혼자서 뚝딱 만들 수 있다 라고 좀 생각하는데, 워드프레스는 정말 가이드만 있으면 한 달이면 다 만들죠. 그리고 자기가 이제 스스로 공부하면서 발전시키려고 하더라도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면은 뭐 웬만큼 뭐 대단한 어떤 기술이 들어가 있는 홈페이지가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홈페이지도 있죠. 회사 소개라던가 뭐 게시판 형태의 홈페이지라던가 뭐 쇼핑몰이라던가 뭐 블로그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충분히 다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홈페이지는 뭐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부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여러 가지로 뭐 쓰일 때가 정말 많은 분야죠. 뭐 온라인 건물이라고 제가 지칭을 하고 있긴 한데, 홈페이지 하나만 있어도 사실 뭐 저희가 뭐 상가를 뭐 임대하거나 구입하는 건 돈이 많이 드는데, 홈페이지는 방법만 알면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갖고도 일 년 동안 쓰면서 홈페이지 충분히 다 운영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가성비가 훨씬 뛰어나다고 좀 생각을 하고, 또 이제 투자 대비해서 뭐 삼에서 육 개월 정도만 투자하면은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평생 동안 활용할 수 있는 어떤 나만의 어떤 기술, 스킬이 늘어나는 건데 뭐 굳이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사실 홈페이지 제작을 하려던 건 아니었어요, 처음에. 맨 처음에는 제가 어떤 다른 아이템을 구상해서 사업을 하고 싶어서 홈페이지를 배웠는데, 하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교육하고 뭐 전자책도 만들고 뭐 이렇게 됐는데요. 지금은 이제 홈페이지 관련된 사업들도 많이 하고 있지만, 이제 뭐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던가 혹은 뭐 다른 아이디어를 이제 좀 고민을 해서 사업을 좀 다른 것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뭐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뭐 너무 어렵다, 배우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뭐 이런 분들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한번 간단하게 좀 촬영을 해봤습니다. 정말 홈페이지가 필요하고 나중에 어떤 사업을 할 생각이 있으시거나 하다면은 한 번쯤은 좀, 어, 몰입해서 삼 개월 정도 배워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